CU 편의점 신상 과자 나왔어. 하츄핑의 미니별이라는 제품인데 울 애기 사주기 딱인걸. 맛은 초코랑 딸기 두 가지 있고 가격은 개당 2,000원이야. 그리고 칼로리는 약 330 정도야. 알갱이는 작고 초콜릿 코팅은 골고루 묻어있어. 심지어 알록달록 색감도 예뻐. 맛은 예전에 유행했던 초코별이랑 똑같아서 그 과자 미니 버전 같아. 딸기도 달콤함에 상콤한 맛이 더해져서 존맛탱이야. 바삭한 식감이 좋아서 그냥 먹어도 좋고 우유에 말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걸? 초코별 좋아했던 친구에게 추천. 세븐일레븐 신상 디저트 나왔어. 쿼카 푸딩 젤리인데 모양이 정말 귀여워. 가격은 2,800원이고 칼로리는 105야. 포장을 뜯으면 사슴벌레 주는 젤리처럼 들어있어. 잘 빠지지 않는데 조심히 누르다 보면 뿅 하고 나와. 탱글탱글한 질감이 장난 아니라 엉덩이 안 때리고 참을 수 없을 거야. 맛은 청포도랑 사과향이 나는데 쫀득한 식감이 존맛탱이야. 쿼카 좋아하는 친구에게 추천. GS25 신상 음료 나왔어. 일로하스 피치라는 제품인데 일본 복숭아 물로 유명해. 가격은 2,500원인데 투뿔 원 할인 중이고 칼로리는 96이야. 우리나라 2%랑 비슷한데 맛이 연해서 토레타처럼 맑은 느낌도 있어. 복숭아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미네랄의 달콤한 맛이라서 맛있어. 진한 맛보다 연하게 느껴지는 맛이 존맛탱이야. 그래서 복숭아나 아이스티 좋아하는 친구에게 추천. CU 편의점 신상 디저트 나왔어. 플랫 몽블랑이라는 제품인데 바삭하고 달달해서 맛있어. 맛은 오리지널이랑 소금이 있고 가격은 2,200원, 칼로리는 둘 다 95야. 혹시 크룽지 먹어봤어? 모양이나 식감이 크룽지의 몽블랑 버전 같아. 코팅이 윤기 반짝반짝 나서 먹음직스럽고 크기는 손바닥보다 조금 작아. 바삭하고 여러 겹으로 뭉쳐진 과자이다 보니 크리스피한 식감이 존맛탱이야. 솔티는 베이스는 똑같고 소금 알갱이만 묻어있는 차이라 오리지널 맛 추천. GS25 편의점 신상 디저트 나왔어. 트리플 멜로 크럼블이라는 제품인데 색감이 예뻐. 가격은 4,900원이라 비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커서 가성비는 괜찮았어. 칼로리는 346이야. 말랑말랑하고 찐득한 식감이랑 무지개 같은 색감이 매력적이야. 손으로는 잘 찢어지지도 않는 탱글함이야. 맛은 민트의 화한 맛이 강하고 손에 기름이 묻을 만큼 기름져서 다 못 먹고 버렸어. 솔직히 먹는 음식보다는 장난감에 가까운 것 같아. 촉감놀이 하고 싶다면 추천. 세븐일레븐 신상 디저트 나왔어. 저지 우유 푸딩이라는 제품인데 푸딩에 진심인 사람들이 좋아할 메뉴야. 가격은 4,000원이고 칼로리는 155야. 크기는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아기자기함이라 귀여워. 포장 재질은 종이 질감이라 서걱거리는 소리가 너무 좋아. 식감은 생각보다 묽어서 요플레 같기도 해. 하지만 탄력있고 탱글함을 가져서 별미였어. 맛은 많이 달지 않고 커스터드 맛도 아닌 우유 자체의 달콤함과 고소함이라 푸딩 마니아들에게 추천.